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화로대나 겨울용품을 많이 사용할 때죠. 저도 이제 몇 년 사용하던 일본 석유난로 심지어 또 교체해야 되거든요. 그것도 한번 교체하는 방법 영상 촬영할 예정인데, 그 전에 오늘 뭐 이야기할 거냐면 이 앞에 한번 이 롱토치 한번 가성비 제품이라고 소개해드렸죠. 뭐 가격 만원대고 뭐 멋이 좀 없지만 기본 성능은 상당히 잘했어요. 이렇게 뭐 부탄가스 사용해가지고, 그러면서 그때 이야기했던 게 좀 괜찮은 제품 소개해드리겠다고 설명을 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가져놓은 제품입니다. 국산 제품도 좋은 거 많습니다. 근데 가격이 너무 고가고 제가 판단했을 때 어느 정도면 가장 괜찮을까 해가지고 삼만 원대 정도 하는 것 중에 많이 사용하시고 실제 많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, 이 제품 상당히 괜찮거든요. 모양은 비슷한 제품 많아요. 근데 제가 이 제품 선택한 이유는 구성품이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요새 중국 메이커 캠핑용품 중에 네이처하이크 이후에 상당히 가성비 괜찮다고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메이커 중에 하나입니다. 뭐 구매 정보는 제가 이쪽에 더보기에 영상 밑에 더보기 밑에 보면 알리에서 판매하는 구매 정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파우치가 딱 들어와 있어요. 그 이 메이커 딱 그림 보면 대충 아시겠죠? 어떤 메이커인지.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보관하기도 좋고 어디 가져가기도 좋고요. 제품 구성이 점화장치가 같이 들어있어요. 이 부분이 이 토치뿐만 아니고 버너, 스토브에도 사용할 수 있는 점화장치거든요. 그리고 가스, 부탄가스도 사용할 수 있고, 기본은 이렇게 부탄가스 중에 원형 작은 거 여기 사용하는 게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답터가 같이 오기 때문에 두 주기 부탄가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제품 구성은 본체 길이 확장하는 확장관, 토치 부분, 그리고 이 앞에 또 소개 못했는데 이런 토치는 여기에 가스 기화시키기 위해서 동선이 하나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제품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, 이 부분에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 이 정도 토치 길이에도 충분한데 이 정도 이 단에 쓰는데 비슷하죠. 근데 이 제품은 토치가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좀 더 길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딱 이 사이즈로 또 세팅이 돼 있어요. 이 부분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워요. 점화 토치는 다 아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손잡이 걸어주고 사용하는 거는 되게 간단하잖아요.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가스 더 눌러, 이런 식으로 천이백 킬로칼로리라고 하니까 충분하죠. 불꽃이도 이렇게 끄면 되고, 필요할 때는 다시 가스, 약간 요가에 가스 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고 됐죠. 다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반응 속도가 이 롱토치는 요 길이 때문에 조금씩 늦죠. 보면 가스 안 그러면 화로대 예열하든가 나무 점화시킬 때 상당히 좋죠. 구성품하고 괜찮고 손잡이도 나무로 돼가지고 멋이 좀 있어요. 근데 솔직히 보관하기 좋고, 근데 이렇게 저렴한 거나 만 이천 원짜리나 사용해보면 이게 좀 고가인 삼만 몇천 원짜리나 다른 거 없어요. 이 마감이나 도장, 이 손잡이 이게 조금 더 깔끔하고 멋이 있다 해야 되나? 뭐, 멋이 해야 되나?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냐? 그 정도 차이밖에 없어요. 사용하는데 약간 조금 편타는 거, 크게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. 저렴한 거 사든 이 제품을 사든. 그래서 선택은 소비자님이 이제 선택하셔야 되는데, 같은 자대도 이게 철 재질이고 요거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 그 정도입니다. 재질 약간 좀 차이. 그 어떤 가스든 호환 가능하도록 인식, 아, 젠더도 같이 있고 이 정도 차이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본인이 보관 파우치 있고 보관하기 좋고 이 제품을 사시든가, 안 그러면 이 앞에 소개됐던 이렇게 저렴한 제품을 사시든가, 그건 본인이 판단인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막 사용하십니다. 솔직히 가성비 괜찮은 거. 그러다가 어느 정도 사용하다가 한번 고장이 나고 그러면 다음에는 이런 거 사게 돼, 돼 있습니다. 저부터 그렇습니다. 저부터도 처음에 이런 제품 쓰다가 나중에 되면 이런 제품을 쓴다고요. 이제 뒤쪽에 가스, 뒤쪽에 가스 작동하는데 크게 문제 없어요. 됐죠? 그 어떤 거 사는 거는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뭐 어차피 캠핑하는데 조금 더 돈 주고 좀 괜찮은 거 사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. 왜냐, 파우치가 있기 때문에. 파우치에 이런 사소한 제품 구성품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실제 들고 다니고 캠핑 갈 때 챙길 때 이 파우치하고 이 가방이 있는 거와 없는 거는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달랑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모르겠습니다. 장박할 때는 요거나 요거나 별 상관없어요. 옆에 계속 이렇게 길게 조립된 상태에서 놔두면 되니까. 근데 이제 장박하시는 분은 좋아하시는 분 장박하시겠지만 일반 분들은 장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보관과 편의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럴 때 요 정도 구성 삼만 몇천 원 정도의 파우치 있고 이런 이제 점화 플러그하고 이 배닥 젠더까지 다 구성되어 있는 제품 처음부터 있는 거 사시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싶어서 이번 영상에 설명드렸습니다. 어차피 이 제품은 그렇게 조회수 나오는 제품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번에는 밖에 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거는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. 네, 요거 가지고 이 영상 찍을 때 한번 소개해 드리겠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